여기 맛집 어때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가게는 인천 삼 대 떡볶이는 아니지만 생활의 달인에 소개된 떡볶이집이랍니다. 소개에 앞서 벌써 구독자님이 이백 명을 돌파하려고 해요. 약 일 년 사 개월 만에 캐거예요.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끝까지 봐주세요. 부평 남부역에서 백 미터 안되게 걸어가면 소개할 가게가 나와요. 저희는 오떡순티 세트를 시켰어요. 순대도 일반적인 순대와는 조금 달랐고 떡볶이의 단맛을 과일의 단맛으로 내셨다는 사장님의 말씀과 같이 끝맛이 다른 떡볶이들하고 달랐어요. 과일향이 난다고 해야 할까? 다르다는 말이 이질감이 느껴졌다는 말이 아니라 호불호 없는 맛이지만 일반 떡볶이와는 차원이 다른 맛이었어요. 떡볶이 국물에 튀김이나 순대를 찍어 먹는 게 정말 너무 잘 어울리는 맛이었어요. 특히 오뎅탕은 정말 국물이 시원하고 맛이 있었어요. 사 인 가족이 만 천 원으로 배가 부르는 정말 초가성비 식당이었어요. 구독자님들도 가보셨거나 가게 되시면 댓글 꼭 부탁드려요. 이곳은 부평 남부역에 위치한 과일 떡볶이입니다. 특급 맛집, 일류 맛집, 일반 맛집 중 제 주관적인 평가는 일류 맛집입니다.